소화불량을 달고 살거나 음식이 안에서 꽉 막힌 느낌이 들 때, 너무 힘들어서 응급실이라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하실 때 이거 먼저 한번 꼭 해보세요. 제가 알려드리는 이 두 가지 혈자리만 자극해도 10초 안에 해결할 수 있어요. 첫 번째 혈자리는 한국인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는 합곡혈입니다. 합곡혈은 요 검지뼈랑 엄지뼈의 사이에 있는데요. 정확한 위치는 요 검지뼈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여기 가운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요 뼈의 중앙쯤 두 개를 딱 붙이시면 여기 볼록하게 나오시죠? 거기 가장 볼록한데 거기를 꼭꼭 눌러주시는 거예요. 여기가 피곤할 때, 근육이 뭉쳤을 때, 과로했을 때, 속이 심하게 체했을 때 근육을 관장하기 때문에 여기가 꽉꽉 뭉치게 돼요. 우리는 이 뭉친 거를 풀어주고 싶은 거잖아요. 그래서 조금 아프지만 처음에는 지그시 눌러주셔도 좋거든요. 손가락으로 꾹 누르시고 10초에 걸쳐서 깊게 누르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점점점 세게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천천히 눌렀으니까 천천히 떼주시고 약간 위로 올라가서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또 천천히 떼주시고 여기 주변을 다 주물러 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은 처음에는 단단하고 뭉쳐 있었던 그 느낌 조금씩 풀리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때는 이거 좀 아프지만 다 풀어야지 하면서 또 풀어주세요. 그 평상시에 좀 목이나 어깨가 뭉쳐 계신 분들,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나는 근육이 조금 이렇게 굳어있는 느낌이 하시는 분들은 더 열심히 풀어주세요. 근육이 굳으면 잘 체하기 쉽거든요. 근육 자체에 목이 불편한 거를 푸는 데도 도움이 되고 체한 거를 푸는 데도 도움이 되고.
양손을 다 하나요?
양손 다 해주세요. 근데 만져보시면 더 아픈 곳이 있어요.
어,
둘 다 뭉쳤다 그럼 둘 다 열심히 해주셔야 되고, 보통은 한쪽이 좀 더 뭉치거든요. 더 단단하고 아픈 쪽, 많이 뭉친 쪽을 풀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내관혈인데요. 소화기관이 나는 약하다, 평상시에 설사들 자주 한다, 뭘 먹으면 탈이 잘 난다, 이런 분들이 평상시에도 주물러 주시면 좋은 자리예요. 손목에 여기 선이 있죠. 그 선에다가 손가락 세 개를 이렇게 대주세요. 이렇게 손가락 세 개를 대시면 그만큼 아래예요. 그 다음에 세로 중에서는 여기 두 개, 인대 두 개가 보이시죠? 그 사이입니다. 여기는 멀미 잘하시는 분들도 눌러주시면 좋거든요. 차 타고 가다가 너무 니글니글해, 속이 힘들어, 그럴 때에도 활용하셔도 좋아요. 여기는 뭔가 누르면 여기가 내 배 같아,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뭔가 안에까지 쑥 자극이 오는 느낌이 들거든요. 10초 동안 천천히 꾹 눌러서 깊이까지, 안에까지 꾹 천천히 뗐다가 한 번 더 꾹. 그런 다음에 나 이거 손가락으로 하려니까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 있는 거 활용하셔도 돼요. 이걸로 문질러줘요.
어.
전체적으로. 여기 이제 이거 꾹 눌러도 좋지만 이런 걸로 꾹. 이렇게. 그 다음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게 쌀알 같은 거예요. 대일밴드에다가 쌀알을 하나 턱 붙이세요.
아, 돼요?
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줘. 그게 지압 스티커가 되는 거예요. 쌀알은 난 자극이 좀 안 되더라 하시는 분들은 콩 같은 거, 조금 단단하고 그런 거 잡곡을 <laughs> 활용하셔가지고 동그란 율무 하나 해가지고 톡 하고 딱 붙이시면 돼요.
아, 콩 같은 거. 어, 음, 어. 아, 그게 근데 자극이 돼요?
자극이 됩니다. 딱 붙이면. 그리고 그거가 붙어있으면 저희가 누르기도 좋잖아요.
만성적으로 약간 잘 체하시는 분들.
혹시 소화불량 좀 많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좀 도움될 만한 방법이 없을까요?
우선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적게 드셔야겠죠. 과식을 많이 한다 그러면 소화기가 좀 약해지거든요. 그래서 좀 평소보다 적게 먹는 습관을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빠르게 많이 숭덩숭덩 먹지 말고 입에서 충분히 다 씹어주세요. 잘게 입에서 씹으면은 위에서 힘들 일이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랑 밥을 안 먹는 거예요. <laughs> 왜냐하면 스트레스나 긴장 속에서 밥을 먹게 되면 잘 체한다는 뜻이에요. 좀 이제 좋은 곳에서 좋은 사람들이랑 식사하셨으면 좋겠고요. 또 밥 먹고 바로 눕는 습관, 이 위장관의 인대들을 약하게 만들거든요. 그러면은 먹고 지나가고 먹고 지나가고 위에 근육들이 잘 운동하지 못하게 만들어요. 그래서 먹고 바로 눕는 것도 하시면 안 되고요. 그리고 너무너무 답답해서 속이 안 좋으실 때 할 수 있는 두 가지 간단한 운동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배꼽이랑 흉골이 끝나는 그 지점을 세로로 이으면 그 중앙이 굉장히 중요한 혈자리인데 중완이라는 혈자리예요. 거기를 한번 꼭 눌러보세요. 속에까지 막 안에까지 막 뭔가 쪼이는 듯 하면서 엄청 아파요. 그 다음으로는 여기 명치를 위쪽으로 한번 살짝 눌러보세요. 안에서 위로 파고들듯이 쑥 눌러주시는 거거든요. 둘 중에 어디가 더 아픈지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. 만약에 위쪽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심호흡 운동을 하시면 돼요. 바른 자세로 앉으셔서 팔을 살짝 벌려주시고 온몸을 릴렉스 시킨 다음에 들이쉬고 내쉬기를 반복할 거예요. 이 명치 쪽이 막힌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밥 먹기 싫은 사람이랑 먹었을 때 이 위쪽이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몸을 의도적으로 조금 이완시켜주는 게 필요하게 되고요. 이 중완 부위가 막혔을 때는 그야말로 체한 거예요. 위장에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위장의 움직임을 도와줄 수 있게끔 주변 근육과 뼈들을 움직여줄 거예요. 팔을 양쪽으로 열심히
아, 팔을 흔들어요?
흔들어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밥 먹고 너무 체해서 나 힘들어 그러면 가만히 누워 있으시면 안 되고 좀 걸으시는 게 좋거든요. 걸을 때 이걸 흔들어.
아.
이렇게 하다가 좀 나아진 것 같아. 그럼 좌우로도 움직여주세요. 이렇게 흉추를 좀 비트는 거죠. 그러고 이제 또 조금 10초 동안 주물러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체했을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. 소화기가 약하고 자주 체하시는 분들은 자주 하셔도 좋은 혈자리 지압이고 또 운동이니까요. 생각날 때마다 하셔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이번 생은 체하지 말고 건강하게 건생하세요.